얘들아, 안녕. 우리 오늘도 부활의 안경을 쓰고 예수님만 사랑하고 예수님 말씀에만 순종하고 예수님이랑만 함께 살자. 사랑해. 암송 말씀 같이 해보자. 마태복음 25장 40절 말씀. 임금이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 하시고. 아멘, 아멘, 아멘. 부활 하나님의 살아계심. 사도행전 2장 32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천국과 지옥의 실존. 누가복음 16장 22절에서 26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요한복음 20장 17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님의 주인 되심. 로마서 14장 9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죄의 권세에서 구원하신. 고린도전서 15장 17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사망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히브리서 2장 14절 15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마귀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요한일서 3장 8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 부활 나도 부활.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옛사람의 죽음. 로마서 6장 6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하나님의 사랑의 확증. 로마서 5장 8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님과 한 생명. 요한복음 15장 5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님 안에 있는 모든 보화. 골로새서 2장 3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모든 것을 가진 자. 고린도서 6장 9절 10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사명. 요한복음 20장 21절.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모든 성경 말씀을 믿을 수 있으며 이 모든 사실을 실제로 누릴 수 있다. 아멘, 아멘, 아멘. 안녕, 사랑해.